유튜브에 사연 신청합니다. 좁쌀 스트레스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생입니다. 먼저 저의 피부 타입은 지복합성이고 민감성입니다. 코에는 완전 기름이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좁쌀 여드름에 코와 이마, 헤어라인 등등에 있으며 가끔씩 화농성 여드름도 올라옵니다. 코에 좁쌀 여드름과 피지 그리고 블랙헤드 때문에 모공도 넓고 코가 빨개서 스트레스입니다. 좁쌀 여드름이 좋다는 파우더, 음, 그리고 패드 형태 각질 제거제, 그리고 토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지지 않고 있어요. 혹시 피부에 좋아질까 물도 많이 마셔보고 라면도 끊었는데 왜 좋아지지 않는 걸까요? 클렌징도 약산성 클렌저를 쓰고 있고요. 화읽남님께서 다른 분께 바하 제품 들어간 거 써보라고 한 걸 본 적이 있는데 저랑 그분은 피부 타입이 다르셔서 저는 어떻게 해야 피부가 괜찮아질지 모르겠고 코에만 여드름이 왜 심각한 걸까요? 도와주세요 라고 사연을 신청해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코 사진을 올려주셨고 코 쪽으로 좁쌀 여드름이 꽤 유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마부터 내려오는 T존 라인에 전체적으로 여드름이 있기보다는 코가 끝나는 부분, 이 부분에 가장 여드름이 많이 유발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네요. 조금 밝은 조명으로도 촬영해 주셨는데 코 쪽 그리고 코가 쪽으로도 좁쌀 여드름이 유발되고 있습니다. 네, 코를 자세히 봐주시면 좁쌀 여드름도 있지만 블랙헤드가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 각질 관리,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블랙헤드와 화이트헤드 그리고 좁쌀 여드름이 유발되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이 경우에는 어느 정도 피부과를 방문하셔서 압출을 받아보실 필요가 있어요. 여기 좁쌀 여드름 그리고 이쪽으로 나고 있는 좁쌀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압출을 좀 받으시고 이 부위에 쓸 수 있는 의약품, 바른 의약품을 처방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클린다마이신 항생제를 처방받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피지를 조절할 수 있는 아다팔렌을 처방받으시거나 혹은 트레티노인을 처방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여드름에는 benzoyl peroxide를 사용하는 것은 조금 무리일 것 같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들 의약품으로 처방받으셔서 압출하시고 나서 계속적으로 관리하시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화장품도 그렇게 잘못 사용하고 계신 것도 없는 것 같으니까요. 대신 피부가 기름지거나 지성 피부로 판단된다면 사용하시는 제품 중에 조금 오일리한 제품들 그리고 좀 무거울 수 있는 제품들의 사용은 자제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꿀피부 되시기 바랍니다.